요미. 그래. 야, 여기 앉아서, 와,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는데. 아, 공간 예쁘다. 어둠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인생 차박을 즐기고 있는 인생갈비입니다. 아, 오늘도 나왔어요. <laughs> 아, 오늘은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의 목적지는 길거리가 아닌 펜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인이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 오늘 또 여러 좋은 사람들과 같이 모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펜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위치를 보니까 진짜 산골 중에 산골입니다. 열심히 지금 산골짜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내려서 한번 보죠. 아, 저도 처음 오는 곳이라서 이거 되게 좋다. 야, 밤엔 여기서 파티를 한다고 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준비실. 여기는 집이죠? <laughs> 아, 공간 예쁘다. 야, 여기 앉아서, 와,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는데. 야, 와, 힐링하기 진짜 좋은 장소인데. 어둠이 내려지고 있습니다. 아, 방 구경. 저쪽?
여긴 지금 살림 나왔어.
예. 와, 홍실. 와우.
욕실입니다. 아, 이뻐. 야, 통창으로 해가지고 밖에 바로 볼 수 있게. 와, 침실 이쁘다. 잘 해놨다. 아, 힐링하기 진짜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 저도 펜션을 많이 다니긴 하지만, 야, 좋다. 여러분들 혹시 울산에 오실 일이 있다면 펜션 좋네요. 수영장도 있거든요. 와, 방에서 바로 수영장을 간다고? 야, 와우. 물이 없어서 아쉽다. <laughs> 띠리리리띠. <laughs> 띠리리리. 아, 아까 차 댄 데가 저기네. 물이 이 정도 채울 거 아니에요?
네네.
깊다, 얼마. 이 정도잖아.
네.
와, 애들 놀긴 되게 좋겠네.
일은 안 돼도.
난 빠지겠다, 여기서.
형님 빠지죠. 저도 빠질 거예요.
거기다 CGV 영화관 가면 그 팝콘 맛이 나왔는데. 캐러멜 팝콘.
마시멜로.
마시멜로.
좀만 뭐라고 하는 건데 뭐.
이거는 잘 못 먹는데.
아니, 살짝
서울말 쓰세요, 서울말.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서울말 쓰세요도 서울말 쓰세요, 서울말.
서울말 쓰세요, 서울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야. 야, 이 뿔소라 잡아왔어?
네.
와, 아, 나 아까 보고 이제
이야.
2시간 반 동안 물질한 결과입니다.
수산시장 갔다 온 것 같은데. <laughs> 숯불멍. 아.
요미 요미.
요미. 요미. 그래.
참 좋아해가지고 되게 좋아해.
예. 지킴이네, 지킴이. 타로 선생님. <laughs> 빨리 하세요.
빨리 외부에 그걸 하지 말라는데 집중하라네.
아, 대박이다. 아.
자.
오늘 메뉴 닭갈비네.
닭갈비야. 그러면 먹어볼래?
<laughs>
몇 년 몇 년도에 뭐 이렇게 그
엄마 옆으로
쌤이 아빠 옆으로
<laughs>
야, 그래도 의리 있네.
진짜.
아, 멋있다. 감성 죽이네. 아이고, 아, 이거 좋네. 근데 되게 잘 해놨네.
굉장히 좋죠. 너무 잘 해놨죠.
텔레토비.
그 볼을 맡고 있습니다.
아, 즐거운 시간 보내고. 아, 또 펜션인데 차에서 자지 말라고 방을 이렇게 또 내어줬어요. <laughs> 오늘은 차에서 자지 않고 방에서 잡니다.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들, 오늘은 펜션에서 하룻밤 내일 뵙겠습니다. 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경치 좋죠? 아, 공기 좋다. 오늘은 차박 왔는데 차에서 안 자고 펜션에서 잘 잤네요. 아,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건 없고 그냥 펜션 좋네요. 산속에 파묻혀가지고. <laughs> 아, 맑은 공기 마시면서 산책도 좀 하고 그러고 또 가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차박 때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